판타지의 엘프나 오크 같은 종족들이 현대사회에서 살고 있으면 어떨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한 영화가 있습니다. 엘프는 비싼 스포츠카를 타고 다니는 상위계층. 오크는 무식하고 범죄를 일으키는 하위계층입니다. 현대사회는 인종차별이 아닌 종족차별이 엄청나게 많은 사회죠. 인간경찰 워드는 과거 오크갱단의 총격으로 죽을 뻔해서 종족 차별 주의자가 됐습니다. 이런 워드의 파트너는 안타깝게도 오크죠. 이 오크의 이름은 자코비. 종족 차별 금지법으로 최초로 경찰이 된 오크입니다. 하지만 그의 경찰 생활 역시 차별의 시작이었습니다. 워드를 포함한 다른 경찰들은 자코비를 차별하고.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서 폐고시키려고 하죠. 같은 오크들한테도 인간 밑으로 들어간 배신자라고 개무시를 당합니다. 한편 경찰서에 한 범죄자가 체포되는데 이 범죄자 이상한 이야기만 늘어놓습니다. 모든 소원을 들어준다는 전설 아이템 매직 스틱에 관한 거였죠. 그날 밤 워드 와 자코비 는신 고를 받고 어디 론가 출 동하 는데 심 상치 않 다고 느낀 두 사람, 그곳 엔한 엘프. 그리고 매직 스틱이 있었습니다. 인간도, 오크도 그리고 엘프까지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혹은 자기 종족을 위해 매직 스틱을 탐냅니다. 어떤 소원이든 들어준다는 매직 스틱 그 힘을 차지하기 위한 세종족 간의 전쟁 넷플릭스 오리지널 브라이트입니다.